성탄절이 다가오면 사람들은 기쁘고 들뜬 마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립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성탄절은 누구나 기다려지는 절기입니다. 사람들을 만날 것을 기대하고 주고받을 선물들을 기다리게 되죠. 마음이 설레이는 그런 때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성탄절이 왜 필요하냐 하고 묻습니다. 어린이날도 있고 현충일도 있고 또 석가탄신일도 있는데 왜 성탄절이 또 필요하냐 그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저 놀기 위해서 성탄절 또 하나 그렇게 만든다면 그것은 구실에 불과한 것이 아니겠느냐 하고 묻습니다. 여러분은 성탄절이 왜 필요하십니까? 예수께서 왜 탄생하셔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께서는 우리를 죄와 자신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구원이라고 하면은 죄에서부터 그리고 멸망에서부터 지옥에서부터 건져주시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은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자유와 능력까지도 주셨습니다. 이를 통틀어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크신 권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셨죠. 그들은 홍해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만약 너희가 이제 탈출했으니 다 됐다, 그리고 거기다가 풀어놓으셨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은 광야에서 또다시 방황하는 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뿔뿔이 흩어졌을 것입니다. 그들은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마치 이것과 같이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예수를 믿었으니까 구원을 받았다, 그러니 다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죽어도 하늘나라 갈 거니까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더 이상 주님을 따라가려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가려 하거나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는 이런 갈증이 사라진 거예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벌판에다 내버려 두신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불평과 원망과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그런 말만 입을 열기만 하면 그런 소리 나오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런 믿음 없는 사람들을 결국은 40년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셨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 어디로부터 구원받는 것만 구원이 아니에요. 어디 어디로 향하여 구원받는 것이 구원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도 죄에 대하여 죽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대하여 사는 삶으로 거듭나는 것이 세례죠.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은 후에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가는 이 신나고 익사이팅한 삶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하는데, 구원받았다, 다 알았다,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기독교인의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신선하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 믿지 않은 사람만 못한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가까운 사람들에게 존경받지 못합니다. 그와 가까워지려고 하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면 누가 예수를 믿고 싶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구원이 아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구원받았다 라고 생각하는 헛된 안전에 빠져 있다면 그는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구원은 죄와 사망에서부터 벗어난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 하루하루를 주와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배운 성경 지식을 활용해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 삶은 헛된 삶이에요. 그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를 의지하고 날마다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날마다 또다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순종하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자신에게 구원이 필요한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대부분의 문제 근원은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문제를 일으킨다고 해도 그 문제를 대하는 나의 반응이 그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이 느끼거나 인정하는 실수 외에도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솔직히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볼 때에 스스로 바꿀 수 없는 습관이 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내가 원치 않는 생각을 자꾸만 합니다. 내가 좋아하지도 않는 감정을 그냥 품고 살아가고 있어요. 내 속에 있는 불안과 내 속에 있는 두려움을 숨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후회와 혐오를 곱씹으면서도 지나보내지를 못해요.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하면서 후회합니다. 솔직히 문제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변화가 생기려고 한다면 우리 자신의 내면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자신이 언제부터 문제였던 것입니까? 태어나면서부터 나라고 하는 문제를 우리는 갖고 태어났어요. 우리는 자기중심적입니다. 어느 부모를 붙잡고 물어보세요. 그 아이를 키울 때 언제부터 이기적이 되었느냐 물어보면은 아이에게 이기적이 되라고 가르치지도 않아도 본래가 이기적이라고 다들 말할 것입니다. 만약에 사람이 이기적이 아니고 이타적으로, 본질적으로 이타적인 그런 존재들이었다면 이 세상에 갈등이나 이혼 같은 건 없었을 것입니다. 학대나 탐욕이 없었을 것입니다. 범죄나 험담이나 전쟁 따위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성적으로 이기적입니다. 이 본성의 경향이 하나님의 길보다는 자기 자신의 길을 더 원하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선택하기보다는 나쁜 것을 선택하는 이 경향성을 일컬어서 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영어에서 sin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 가운데 I자가 들어있어요. 죄의 한가운데 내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내가 중심이 되어 있는 그 삶이 바로 죄라는 거예요. 어디를 가나 무슨 일을 하나 늘 그 삶의 중심에는 나를 두면서 내가 죄를 짓는 것입니다. 내 삶의 첫 번째 자리에 오르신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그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고 어떤 행동을 하든지 어떤 태도를 하든지 나 중심으로 하는 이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죄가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은 나뿐만이 아니라 이것은 우주적인 문제입니다. 우리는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날마다 죄를 짓는 것입니다. 전도서 7장 20절 말씀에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의 기준은 가장 완전하신 하나님의 기준에 훨씬 못 미칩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생각할 때도 모자라니 하나님의 기준에는 얼마나 모자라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전적으로 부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매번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8절에서 10절 말씀 보면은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죄가 없다 그렇게 말하는 그 자체가 거짓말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 이 모든 것이 우리 속에 모든 문제의 근원이 있지 않습니까? 더 나쁜 것은 이 죄가 습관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더 지을수록 죄는 습관이 돼가지고 죄가 짓기 쉬워집니다. 만약 우리가 중독에서부터 벗어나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실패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새해 다짐을 지키려고 하고 우리 자신을 내 의지로 바꾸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좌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반복된 죄가 우리 속에 습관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백했습니다. 로마서 7장 15절에 17절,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사도 바울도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할 수 없다고 솔직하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러는 우리 자신으로 살면서, 그러면서도 우리는 의식하든 못하든 우리 행동으로 계속해서 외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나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 나는 내 삶을 내가 운전하는, 내가 하나님이 될 거야. 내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보다 내가 더 잘 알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라고 하신 대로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할 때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 되어서 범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이 전쟁 때문에 우리는 마음과 육체와 인간관계에 엄청난 갈등을 경험하고 엄청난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교만한 자기의지적인 태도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와 거리감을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두는 이 초점 때문에 하나님은 수억 만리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그 기도가 천정에 부딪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졌다면 누가 옮긴 것인가? 누가 움직인 것입니까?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으셨어요. 이사야 59장 2절 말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우리는 헤어나올 수 없는 이런 죄악 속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어찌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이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하나님은 성탄절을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탄생하신 날 밤에 천사들이 양을 치는 목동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들어보십시다. 누가복음 2장 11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여기 너희를 위하는 누구를 말할까요? 그때 당시는 목자들을 말하는 것이었을 거예요. 그 목자들을 개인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근데 그것은 목자들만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온 세상 사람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두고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는 바로 우리를 위하여 오셨습니다. 예수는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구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찾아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저 영원한 천국으로 데려가시기 위함만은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도 날마다 주와 함께 걸어가는 천국을 맛보며 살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구주가 나셨으니, 여기 구주, 세이비어, 이것은 구원자인 것입니다. 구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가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Christ the Lord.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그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의 주인 되시는 것이죠. 원래 그가 우리의 주인이셨는데 우리가 범죄함으로 그를 쫓아내고 우리의 삶에서 내가 주인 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주인으로 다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가 이 세상에 오실 때 남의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자기 땅에 오셨어요. 남의 백성에게 오신 것이 아니고 자기 백성에 오셨어요. 자기 땅에 오시고 자기 백성에게 오셨지만 아무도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사도 요한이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 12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 자기 땅에 왔지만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으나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내 삶의 중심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를 주인으로 모시십시오. 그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도록 내어드리십시오. 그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러면 그가 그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의 평화를 우리에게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의 구원을 날마다 맛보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는 이 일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는 십자가를 지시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습니다. 또한 그와 함께 날마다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특권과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아무런 조건도 갖추지 못한 자에게 그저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아무런 대가도 받지 않고 무료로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에는 사람들이 왜 선물을 서로 주고받는지 아십니까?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먼저 주셨어요. 하나님이 자기의 외아들을 선물로, 은혜로, 무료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도 그 은혜에 감사해서 서로에게 선물을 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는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벗어날 수 없었던 이 죄의 굴레를 벗겨주시려고 하나님이 자기의 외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값이 없습니다. 인간이 값을 지불한다면 얼마를 지불해야 될까요? 만약에 그 선물 값을 지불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선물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고 선물을 주는 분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너무 엄청난 사랑이요, 너무 엄청난 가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값을 치를 수도 없고 앞으로도 영원히 값을 치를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실 때에 은혜로 그냥 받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신 분이 계시면 오늘 이 시간 이 선물을 받으십시오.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사람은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일컫는 사람입니다. 그는 20세기 최고의 지성으로서 수많은 경영학의 책을 썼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에게 어느 날 한 친구, 그리스도인 친구가 와가지고 물었습니다. 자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는가? 하고 물었더니 이 피터 드러커가 잠시 잠깐 생각을 하더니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이해하게 된 그날 나는 이것보다 더 좋은 조건의 거래는 없다고 깨달았다네.
이것보다 더 좋은 조건의 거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거저 주시겠다는 이런 거래가 세상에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선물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선물을 거저 받으시고 감사하시고 기뻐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자신으로도 어찌할 수 없는 죄악 가운데 빠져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내 자신을 내가 고쳐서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헛된 노력에 빠져 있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값을 치루어 놓으셨고 이미 구원을 이루어 놓으시고 우리를 초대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제 우리 자신이 중심이 되어 살던 내 삶에서 내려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분을 그 자리에 앉혀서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삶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세상에서도 저 영원한 천국에까지 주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주님의 평화를 맛보며 이 기쁨을 세상에 전파하며 값지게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